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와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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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자, 긴 장마가 긴 장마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삼.
비 오는 날은 뭡니까?
전?
전이죠.
그 전에 뭐예요?
막걸리?
그 전.
그 전에 효모?
짬뽕입니다. 어차피 썸네일에서 다 알아요.
비 오는 날 짬뽕이에요?
네.
그거, 전 그것도 처음 보고 지금 비도 안 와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이거 올라갈 때쯤에 비가 와요. 그리고 오늘 오후에도 온다고 했어요.
짜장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?
아니에요. 비 오는 날에 이 얼큰한 짬뽕이 땡기는 법입니다.
어...
그치, 약간 빗소리 들으면서 약간.
그렇죠. 옛날에 진짬뽕 초기에 광고도 그 비 오는 날에 그 배경으로 그 광고를 했습니다.
이야, 빗소리 좋고 진짬뽕 좋고.
자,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진짬뽕을 먹는 건 아니고, 저 무슨 짬뽕이지 저게?
저희는 저기 이건 이제 피코크.
피코크
네.
아, 이마트 짬뽕.
이마트 거.
예.
이마트 가면 이제 그 주문처럼 들리는 노래가 있어요.
예. 피콕 이마트 피콕.
피콕 이마트 피콕.
네.
요건 원래 냉동이 돼 있었는데 저기 저희가 중탕을 시켜가지고 해동을 했습니다.
맞아요.
네.
좀 국물을 좀 끓이면서 지금 면도 이제 삶으려고 하거든요.
아,
<laughs>
오.
오, 오.
야, 홍합도 들어있네.
목이버섯도 있다, 목이버섯.
이야. 목이버섯?
어.
좋은데.
그런 냉동 짬뽕에 홍합도 들어있네, 근데.
어.
야.
아이씨, 근데.
아,
아, 홍합이 왜 이렇게 작어, 근데.
저는 그 사이 면을 좀 끓이고 있겠습니다.
예.
요거는 이제 면도 저거예요.
No!
음. 어, 중화면이네, 약간.
예.
이게 한 팩에 이 인분에 국물도 두 개 들어있어. 면도 두 개. 야, 근데 요, 요, 요게 왜 피콕반점 이게 글씨랑 뜯는 거랑 거꾸로 돼 있나 했더니 이 사람들이 머리가 좋네, 이거.
왜?
잘 봐. 이거를 부을 때 이렇게 올라가.
부으니까?
피콕반점 이렇게 보여.
아.
야, 근데 진짜 중국집에서 파는 짬뽕 같아요. 어, 눈에 뭐 들어갔다.
어?
눈에 짬뽕 들어갔다.
그거를 이제 줄여서 눈뽕이라 그럽니다.
아! 자, 요 홍합이랑 양파랑 뭐 오징어, 버섯, 피망 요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.
버섯? 버섯?
버섯 하면 유명하신 분이 이제 김재원 님이죠.
아, 네.
자, 면 들어간다.
오! 물이 뚝뚝 떨어지냐, 왜 근데? 장마라 가지고 그런가?
예.
오케이.
<laughs> 아, 근데 넘치질 않겠다.
맞아. 썸네일 찍어야지.
일단 위에 토핑들을 좀 위로 올려야 돼.
아, 홍합이 너무 가운데 목이버섯이랑 있으니까 면이 잘 안 보인다, 오히려.
됐어?
음.
아, 진짜로.
야, 자, 한번 봐줘, 카메라 한번 봐줘. 한번 봐줘.
잠깐만.
음. <laughs>
아, 맛있겠다. 얼큰한 짬뽕이다.
얼큰한 짬뽕.
Let's go, let's go!
짬뽕이다.
마따봉!
와, 맛있겠네요. 한번 먹어볼까요?
오케이.
이야.
요 정도면 이제 국물이 뜨끈뜨끈할 것 같은데?
음.
맞아, 요즘 연기 나는 거 보이잖아.
음, 형님부터 가시죠.
오, 오, 약간 저거다. 레알 탱, 저거 수타면이네, 이거.
음, 야, 면발이 살아있네.
오, 홍합도 제대로.
응.
홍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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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
홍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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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
좀만 서둘러 주세요.
오징어 좀 가져갈게요. 양배추.
음.
음, 음.
오.
응. 혹시 저 때문에 이렇게 된 건가요?
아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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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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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, 근데 이거 진짜 중국집 그거 같아. 이거 저 식기 봐봐.
그니까. <laughs> 야, 요거, 요거, 저, 저, 죽순 들어있고.
죽순이가 들어있다고?
이 죽순이랑 오징어랑 헷갈려서 그 오징어인 줄 알고 죽순 잘못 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에이, 설마.
자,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
나 국물부터. 어, 어, 얼큰하네. 음.
아.
야.
You know what it is? 경원이 한 입.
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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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
한 입, 한 입, 한 입, 한 입, 한 입. How about this?
마따봉.
와!
와.
이 국물을 먹어봤는데
와, 진짜 얼큰한데, 근데?
약간 육개장 그런 맛도 나요.
아, 그래요?
아, 맛있는데 난?
음.
오. 약간 또 짬뽕 하면 좀 매, 얼마나 맵냐 이것도 좀 중요하잖아요.
야. 음.
별로 맵진 않네요.
별로 맵진 않아.
음.
얼큰한 정도. 아.
이건 오징어인 줄 알고 펐는데 이건 저거네.
죽순이지? <laughs> 이거 봐봐.
아니 죽순이는 저기 저 뭐 <clears throat> 클럽이나 어디 나이트 클럽에 있어야지 왜 여기 피콕 짬뽕에 있어요?
이게 쇠고기, 쇠고기라.
음.
음.
근데 그, 그 중국집만의 그 깊은 맛은 없지.
음, 그, 어,
엄청 우린 그런 맛은 안 나지.
음.
해물 맛이 많이 나진 않는데 담백해요. 음.
저는 근데 오히려 약간 이런 짬뽕 좋아해요.
아, 너무 해물 맛 진한 거보다?
음, 막 엄청 맵고 그런 거보다.
음, 맞아. 약간 감칠맛 도는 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꽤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먹다 보니까 입에 얼큰한 맛이 좀 감, 이게 맴도는데요?
그러니까 이거, 이거 목이버섯 이게 맛있거든요.
음. 아,
음, 목이버섯.
아,
이거는 이제 해산물인가요?
그러니까 목이버섯이 그거예요. 목 뭐예요? 나무 목, 이는
나무.
귀.
귀 이.
아, 전 목이 버섯인 줄 알았어요.
아, 목이 피 빠는
아,
예, 음.
거?
모기가 이제 물에서 부화하니까? 야, 근데 이번에 진짜 저 장마전선이 모든 걸 다 휩쓸고 다니더라고. 부산 한번 휩쓸었지, 대전 휩쓸었지, 이번에 중부지방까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.
그러니까
물난리가 났어요.
진짜 조심하셔야 돼요, 여러분.
예, 진짜로 산사태 나가지고 막 펜션 매몰되고 막 그러더만.
음, 이럴 때 진짜 건강 잘 챙겨야 됩니다.
이거 쓰레기냐, 홍합?
왜요?
갖다 버리게.
안 먹어봤어요.
<laughs> 뭐 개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 아, 맛이 쓰레기냐고 물어보는 줄 알았어.
이거 일반 쓰레기냐고. 야, 아무리 내가 막 나가도 맛을 쓰레기라고.
<laughs> 근데 요즘 제가 인자한 콘텐츠에서 막 힘자랑하고 그러잖아요.
음.
내가 봐도 좀 너무 근데 좀 막 센 척하는 것 같고 허세 부리는 것 같고 해가지고
아, 그거 그렇게 느끼네.
컨셉이잖아.
야.
처음 보시는 분은 꼴보기 싫다고 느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약간 자중하려고 해요 이제.
하지 마.
아, 그게 컨셉이잖아.
음, 아, 내 스스로 좀, 아, 너무 약간 오버하네. 아, 해도 돼?
아, 진짜.
쎄? 나 쎄?
너 쎄!
오!
어, 덥다 이거 먹으니까. 아, 장마철이라 긴팔 입어도 무방할 줄 알았는데 너무 덥네.
아, 더 덥다니까, 습하면.
그니까, 아, 습하면 당연히 덥죠.
그쵸.
형, 이 다시 땜질하셨다며요 결국.
예, 그 저번 주 화요일에 치과를 갔었어야 되는데 신경치료 받다가 이제 땜을 하나 박아놨어요.
예.
네.
그런데 제가 이제 이틀 후에 갔어야 되는데 못 갔어요.
음.
아유.
아이고.
근데 또 이제 휴가철이었잖아.
예.
사실 그 날짜가. 그래갖고 치과 문 닫은 거야.
아.
일주일 동안 땜, 땜 박아놓고 있었더니 신경까지 박혔어, 땜이.
땜을, 땜이 신경을 막, 신경 건드렸어?
와.
땜을 뺐어. 그래서. 그래갖고 제가 많이 피곤했어요.
예.
피곤한 상태에서 여기다 그 땜을 했단 말이야. 그 졸피뎀. <laughs>
<laughs> 졸피댐. 이번 주말에 또 화두가 됐던 게 가짜 사나이 투 라이브 방송 나가자마자 많은 분들이 가짜, 가짜 사나이 이 기에 대해서 그 컨텐츠를 올리더라고요.
네.
자.
이제 다들 지원한다고 영상 많이들 올리시더라고요.
아. 음.
음. 몸 좋으신 분들 있잖아.
음.
체력도 좋으시고 수영 잘하시고.
전 세계 인자강들 다 모이겠네 이거. 천하제일 무술대회 나가는 기분이네.
그래서 너 나갈 거야 말 거야? 인자의 끝인데 그게 사실.
하...
아, 뭐 나야. <laughs> 고민을 하고 있어요, 사실 근데.
예.
근데 그게 이제 또 체력 검정도 보고 인성 면접도
어.
맞아.
보잖아요.
저 인성은 문제 없어요.
체력 아, 근데 그 훈련을 통해서 너가 뭔가 새로 태어나고 싶다 그런 의지를 잘 보여줘야 돼요.
아, 내가 지금 태어난 거에 만족해요 저는.
음.
그래서 뭔가 나가기가 좀, 아,
아, 넌 이미 완성형 인자강인데?
어떻게 더, 더 올라가라는 거야?
야. 아.
아니, 에베레스트, 에베레스트 산 등정 찍은 사람한테 뭐 어디, 어디를 더 가?
그 컨셉입니다. <laughs> 혹시라도 교관님들 보실까봐.
그 위로 올라가면 신이야, 신!
아.
하늘이라고!
근데 너 하나 부족하잖아. 수영.
아, 맞아.
그래.
제가, 사실 제가 요거 전까지 장난이었고, 제가 주저하는 이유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.
너 그, 너
일 번 수영. 제가 그 옛날에 익사할 뻔 했던 적이 있어요. 계곡물에서 놀다가.
맞아.
그때 이후로 이제 물공포증이 생겨서 제가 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샤워기로 찬물 이렇게 얼굴에 대도 숨을 잘 못 쉬어요. 제가 십 초를 못 참아.
맞아.
십 초를 못 참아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과연 진짜 강물에 들어갔을 때 그 패닉이 안 오고 버텨낼 수 있을지 트라우마가 상당히 있거든요, 그거에 대해서.
그거 극복해 나가야지 근데.
니 내가 수영 좀 알려줄까?
아 진짜 한번
아, 형은 약간 야매 수영이잖아.
뭐 야매 수영이야.
전 전투 수영 배우고 싶어요.
나는 거기 교관들보다 수영 잘해.
유디티인데?
에?
<laughs> 유디티 실인데?
야,
<laughs> 아, 뭐 계곡물, 가평 계곡물에서 노시던 분이 무슨.
저 집에서 전력 질주하면 십오 초 만에 받아 나왔어요.
진짜 개웃겼다 방금.
예?
진짜 개웃겼다.
아, 영덕 출신이지?
전 실전 바다 수영이에요.
아하하.
예.
근데 너 체력 검정은 자신 있어? 너 달리기 이런 거 잘 못할 것 같은데?
체력 검정은 좀 자신이 없어. 저 같은 경우 이제 체력 빨강, 체력 초록, 체력 파랑까지 좀 자신 있는데,
아, 까비.
그거에 자신 있구나.
체력 검정은 빨강, 파랑, 초록이 섞여서 된 거잖아요, 검정이.
그치.
아,
아, 그건 좀 빡세.
그러네.
그래서 체력은 솔직히 자신 없어요. 왜냐면 이제 워낙 이제 무게가 많이 불어가지고 사실상 가짜 사나이 이기는 뭐 근력이 센 사람보다는 어떤 크로스핏 같은 거 해가지고 좀 이렇게 수행 능력이 좋은 사람들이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우리 삼대장의 크제왕, 크로스핏의 제왕 김도윤.
아,
김도윤이 저보다 잘할 것 같아요, 거기서는 확실히.
야, 니네 둘이 나가봐, 같이.
우리 둘,
아, 그,
나 좀 쉬게.
아 근데 우리
<laughs> 야, 봐봐. 거기, 저기, 바다 사나이 교관님 한번 엄청 뜨셨잖아.
음.
예.
김도훈 나가잖아?
에이, 아니야.
또 에이전트,
어, 뭘 하나니, 뭘 하냐.
에이전트 D라고 너?
야,
그분은 근데 완전 콧대 딱, 눈 딱, 근육 딱.
도윤아, 니가 더 잘생겼어. 그래, 니가 더 세고, 재영아.
고마워요.
응.
너 로건님한테 질 것 같은데?
로건? 거기 엑스맨 있어? 로건은 은퇴했는데.
그래서 교관하잖아요.
아.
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 특수부대를 너무 만만히 보시는데
네.
어.
제가 특수부대 관련 그 영화 같은 것도 많이 봤어요. 뭐 미국의 뭐 네이비 실이나 굉장한 사람들이에요.
오. 미국의 네이비실이나 또 뭐 있어요?
네이비 실이 있고 저 저기 있어요.
제가 한번 말해볼게요. 포켓몬스마의 띠부띠부실, 십이월 되면 이제 크리스마스 실.
음, 그런 것들이 있고 델타 포스라고도 있습니다.
어. 어.
예, 델타 포스도 있고 저 영국 같은 경우에 사스, 에스에이에스 그리고 뭐 특수부대를 많습니다. 뭐 스페츠나츠.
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. 권율부대.
아, 그렇죠. 권율부대 육십사 단, 어, 수도서울 절대사수 상승권율 앗!
아!
그분들은 병기야, 병기. 음.
나 초등학교 때 내 친구 중에 오병기라고 있었는데 고장났나봐.
친구니까. <laughs> 아무튼 근데 너무 또 장난식으로 좀 말했는데 진지하게 해야 돼요.
<laughs> 음.
근데 만약 지원할 거면.
아, 그분들한테 깝치면 안 돼요, 진짜로. 제가 그 무서움을 알아요.
아무튼 그게 또 이제 팔월에 나온대요. 이 기 관련해서 영상이. 그때 또 뭐 다시 말, 말해보죠.
음.
근데 말씀드릴 게 저희가 일 기 지원하려고 했어요. 맞죠?
음.
내가 하려고 그랬지?
그런데 그때 저희가 출장 스케줄이 잡혔어요. 딱 그 주에.
음.
그래서 못했는데 막 저희가 뭐 일 기 잘 돼가지고 막 하려고 막 그랬던 건 절대 아닙니다.
맞아.
그리고 일기 저 신청 전 종쳤어요.
음.
다행이다, 못 나가서.
네.
나가기로 결심을 하면 진짜 체력 운동도 하고 가야죠. 그래서 민폐 끼치면 안 되니까.
근데 거기서 만약에 나가고 끝까지 버티면 그게 이제 열네 명이잖아요.
네. 네.
진짜 전우 생길 것 같아요. 전우.
아, 전우?
완전.
저도 초등학교 친구 중에 전우영이라고 있는데.
<laughs> 오!
아이고, 전우가 없나봐.
<laughs> 야, 옛날에 대학생 때 술집에 가면 홍합탕 같은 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싸, 싸, 그게 싸!
맞아, 맞아. 근데 그거 알지?
싸고.
약간 제철 메뉴라서.
맞아, 겨울에만 팔아요, 거의.
또 이제 제가 고등학교 친구 중에 이제 최재철이라고 있었습니다.
어,
형 친구 꽤 많네?
음, 농구를 잘했어요.
지어내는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지어내는 거 같아.
야, 보여줘 인스타에서? 또 홍합 중 걸러내고 있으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 중학교 친구 중에 이제 그 홍합희라고
예. 에이!
에이!
지어내지 마.
그건 오바다.
음.
지어낸 겁니다 방금.
예. 제 외국인 친구 중에 그 지어 네지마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
<laughs> 저기 사우디 쪽 친구가 보네.
<laughs> 네, 지어 네지마. 국물 더 붓고 면 더 붓자.
자, 추가. 하나면 된다?
아, 이 정도면 면 두 개 충분.
그 몇 개 추가했어?
국물 하나 추가.
저 고등학교 때 친구 중에 추가현이라고 있어요.
어.
구라입니다.
<laughs> 웃어주기 힘들다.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.
면 두 개.
면이 두 개라. 옛날에 제가 교회 잠시 다녔는데 그 교회 박두면이라는 <laughs> 전도사님 계셨습니다.
굴하죠?
네.
됐다, 이 정도면.
이야, 요번 주말에는 이제 뭘 했냐? 다리털을 왁싱했습니다.
이야, 매끈하네.
오.
약간 느낌 좋아. 이렇게 다리 이렇게 비비면 보들보들거려.
에.
아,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무에타이 배울 때 샌드백에다 로우, 킥을 많이 차가지고 여기 털이 없어요, 이쪽이. 이쪽.
그것 때문에 아니지. 아, 삼 개월 해놓고 뭐 개소리 하고 있어.
아, 진짜 비, 빌드업 좀 하지 마.
야, 그거는 아니 십 년 한 사람도 그, 그렇게 안 돼.
아, 그때 당시 털이 좀 빠지긴 했어, 진짜. 너무 세게 차서.
이야, 나 깜빡 속아 넘어갈 뻔했네.
야, 나, 나도.
나 얘 삼 개월 한 거 내가 몰랐으면 난 진짜 속을 뻔했어.
아, 지금 생각해보니까 삼 개월도 아닌 것 같아.
<laughs>
한 이 개월? <laughs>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?
안 먹는다며.
아, 요건 먹어요.
아우,
아, 야, 이거 근데 밤에 보면은 레알 짬뽕 좀 땡기겠다.
그니까 이런 게 영상으로 보면 진짜 땡겨요. 얼큰한 거.
후루룩 거리면서 면.
응.
어, 마무리 해주시죠.
응, 얼마 안 남았네?
다 먹었네.
진짜 다 먹었다.
어, 잘 먹었다.
아, 나 잘 먹었다. 오징어 홍합 좀 건져 먹어야겠다.
원래 이제 좀 십 인분 정도 먹으면은 좀 더부룩하잖아.
응. 예.
맞아.
근데 뭐 그렇진 않네.
그러게. 짬뽕 자체가 느끼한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
그 양도 그렇게 많은 건 아닌 것 같아.
맞아. 양이 좀 적다.
개운해. 아, 잘 먹었습니다.
응.
땀까지 쫙 뺐네 아주. 자, 그래서 오늘 피콕 반점 짬뽕 십 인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
와!
밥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아, 그렇네. 짬뽕밥.
어, 나쁘지 않겠네.
여기다 더 맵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청양고추 같은 거 썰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어.
자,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짜라란.
R U 레레
Yes!
마따봉!